공무원 시험 사건 사고 논란, 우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공무원 시험 제도는 천구백사십구 년 국가공무원법이 제정되면서 탄생했으며 현재의 토대를 갖춘 시험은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시행되었는데요. 공무원 시험은 매년 엄청난 경쟁률을 기록하기 때문에 이슈가 되는 게 사실입니다. 강사도 현타받은 시험 문제 논란부터 시험 문제 유출, 중복정답, 인성 일도 없는 합격자 논란 등 열심히 준비한 공시생들에게 한숨만 나오게 하는 논란들이 많았는데요.
진실의 방으로.
다시는 같은 문제가 반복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 과거의 사건, 사고 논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번 시험은 어떨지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꼭 그렇게 출제해야만 했냐?
지역적 문제 논란, 취업난으로 공무원 시험에 지원자가 몰리고 있는데 지역적 문제를 지속적으로 출제하여 수험생들은 떨어뜨리기 위한 시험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국어에선 지문을 지나치게 길게 만들고 잘 쓰지 않는 한자 문제도 출제가 되어 문제가 됐었고, 지역적 유형 단골인 한국사는 연도 문제가 삼십 퍼센트나 출제되어 비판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요. 특히 이천십팔 년 서울시 칠 급에서 고려 후기 역사서를 시간순으로 옳게 배열한 것 찾기, 서울시 구 급에선 북한 정권 수립 과정을 시간순으로 바르게 나열하기가 나왔는데 이걸 풀라고 하는 건지 찍으라고 하는 건지 대놓고 떨어뜨리겠다는 건지 출제자의 의도가 궁금한데요. 찍는 연습을 배우는 게 나을 정도로 논란이 됐었습니다. 사실 이러한 지역적 문제는 변별력 때문에 난이도 조절에 실패했다고 변명만 하고 아직도 큰 개선을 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지역적 출제 어떻게 안 될까요? 왜 그러셨어요? 인성 합격자 논란. 일월 미성년자 성희롱 글을 올리고 합격 인증까지 게시하여 논란이 된 칠 급 합격 임용 후보자는 엄청난 이슈가 됐었는데요. 결국 경기도 인사위원회는 공무원 자격을 박탈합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아니 또 있다고? 커뮤니티의 지방교대 수준 모욕, 부모 폐륜 발언과 성적 모욕을 올리는 등 교단에 서선 안 되는 교대생도 있었습니다. 이 교대생은 임용시험에 최종 합격되었는데요. 문제는 임용 취소가 되었는지 임용이 되어 교사를 하고 있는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임용 자격 박탈해달라는 청와대 청원까지 진행됐습니다. 성적도 중요하지만 이런 분들이 임용이 된다면 후덜덜. 실수라고요? 이게 국가시험 맞나요? 공무원 시험 유출 논란. 정말 중요한 시험에 유출이란 말을 들으면 열공했던 수험생들에겐 열복을 안겨주게 됩니다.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최근 큰 논란이었던 이십 년 경찰 공무원 문제 유출 사고는 어이없게도 시험 시작 전 칠판에 적은 문제 때문인데요. 휴대전화를 걷기도 전 기재되었으며 답을 확인하고 공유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시험장에선 감독관이 시험 응시 추가 시간을 제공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응시자만 오만여 명으로 경쟁률 또한 십팔 점 팔 대 일이었으니 논란이 된 시험은 결국 조정 점수로 선발하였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공무원 시험 칠십일 년 역사상 처음이다. 코로나 시험 연기 논란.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오 급 공무원 공채를 시작으로 국가직 지방직 시험도 같이 연기되었는데요. 연기된다는 입장만 나오고 구체적인 시험 일정이 나오지 않아 답답한 상황이었습니다. 논란의 중심에서 벗어날 수 없는 수험생들은 변수가 많은 시험 일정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몰라 공부 리듬까지 깨지고 시험이 또 연기될까 걱정되는 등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올해 시험을 치는 수험생분들도 코로나십구로 마음고생이 심하셨을 텐데 시험 일정이 예정대로 진행이 되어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제발 합격까지 잘 진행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여기까지. 궁금하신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공무원 시험 논란이 없는 그날까지.
Sunshine 날 비춰주는 sunshine. Baby, you too fine. 날 웃게 해줘 sunshine.